안녕하십니까, 이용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projection mapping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projection mapping은 쉽게 말해서 사용이 되는, 즉 material이 적용이 되는 object의 모양에 따라서 설정이 달라지는 그러한 의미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는데요. 가령 정육면체 큐브에 적용될 material, 아니면 실린더, 아니면 구 모양의 sphere, 아니면 평면의 plane object 등은 각각의 모양들이 다르죠. 자, 이렇게 다른 모양의 material을 적용을 할 때 그 모양의 특성에 맞게 설정을 해준다면 그 모양과 가장 조화로운 그러한 material 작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살펴보기 위해서 object를 만들어 주는데요. 먼저 큐브 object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실린더, 그 다음에 sphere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평면에 plane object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자, plane object는 자, 지금 Y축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것을 좀 세워 볼까요? Z축을 좀 세워봅니다. 그럼 Z축, 자, 이렇게 세워주고요. 됐습니다. 자, 그리고 각각의 위치를 차례대로 이렇게 배치를 좀 해 놓을까요? 자, 큐브는 이쪽으로 좀 빼주고요. 그 다음에 sphere는 자, 요 정도. 자, 실린더는 자, 요 정도. 자, 조금씩 더 당겨주고요. 됐습니다. 자, 한눈에 볼 수 있게 자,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자, 지금의 이 모양들은 각각의 특징적인 것들이 있죠. 예. 자, 여기는 지금 수직의 그죠? 평평한 면들이 모여서 이러한 입체적인 모양이 만들어졌고요. 자, 이건 둥근 형태와 평면이 같이 공존하는. 자, 그리고 얘는 이제 둥근 형태로만 사용이 되죠. 얘는 이제 완전히 평면적인 형태만 사용이 됩니다. 자, 이렇게 특징이 다른 이 네 개의 object를 같은 속성의 material을 적용을 하면, 자, 여기 원하는 모양이 정확하게 표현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projection mapping이라는 것이 필요한데요. 살펴보기 위해서 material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자, material manager에서 빈 곳에서 더블 클릭 해서 자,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자, 역시 더블 클릭해서 material editor를 열어줍니다. 자, 그리고 컬러로 합니다. 컬러에서 이번엔 텍스처를 하나 불러올까요? Load image, 혹은 여기 버튼에 load image 불러 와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어디 있죠?
자, 지금 material 강좌죠. material 강좌에 프로젝션의 이해 들어가 보면 태극기라는 이미지 파일이 있습니다. 자, 이 파일을 불러옵니다. 열기. 자, 복사하지 않고 그냥 적용하기 위해서 아니오를 해줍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전에서도 살펴본 적이 있었는데요. 시네마 4D에서 지금처럼 외부에 있는 이미지를 map source로 사용을 하고자 했을 때 지금처럼 load image를 통해서 불러오게 되죠. 자, 불러온 이미지는 두 가지 방식으로 사용이 됩니다. 뭐 하나는 복사를 해서 그 원본 파일을 복사를 해서 현재 작업 중인 이 프로젝트가 있는 그 폴더에 저장을 해주는, 자, 카피를 해주는, 자, 그런 방식이고요. 또 하나는 원본의 위치를 그대로 보존한 상태에서 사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뭐 장단점이 있지만 복사를 한다는 것은 항상 지금의 프로젝트와 같이 같은 위치에서 보존이 되기 때문에 프로젝트를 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했을 때 경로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이미지가 있는 경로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위치가 바뀌더라도 특별히 문제없이 사용이 되겠지만 카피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 복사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원본 위치가 그대로 지금 불러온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 위치에 변경이 있을 때, 자, 그랬을 경우에는 지금 적용된 요 이미지를 여기에서 인식을 하지 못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작업 상황에 맞게 해주면 되는데요. 지금 학습이기 때문에 복사를 하지 않습니다. 자, 아니요. 자, 태극기 무늬가 적용이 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이제 뭐 특별한 옵션에 대한 설정 없이 창을 닫습니다. 자, 그리고 적용을 해봅니다. 먼저 큐브에 적용을 해봅니다. 자, 큐브에 적용을 하니까 각 면에 이렇게 태극기의 모습이 정확하게 표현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적용된 큐브 object에 보시면 자, material 태그가 이렇게 같이 보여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클릭하면 해당 태그에 대한 속성이 이렇게 나타나고요. 자, 일단 선택을 해줘야 되겠죠. Projection mapping에 대해서 살펴보기 위해서 선택을 해주고요. 자, 아래쪽에 보면은 이제 projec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현재 기본적으로 UVW 매핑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UVW는 쉽게 X, Y, Z축 이 세 방향을 기준으로 해서 매핑, 즉 material이 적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입체적인 object는 지금의 UVW 매핑으로 자동으로 이제 적용이 되는데요. 지금은 뭐 특별히 문제가 없습니다. 각 면에 이렇게 태극기 모양의 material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문제가 되진 않겠죠. 자, 여기 한번 열어보면 자, spherical, cylindrical, 그 다음에 flat, cubic, front, 그 다음에 special 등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원하는 실질적으로 적용이 될 오브젝트의 모양과 가장 흡사한 그러한 항목을 선택을 해주면 되겠죠. 자, 현재는 이제 큐빅입니다. 그래서 큐빅을 선택을 해주면 UVW와, 그죠? UVW 매핑과 별다른 차이가 없죠. 자, 지금 UVW 자체가 XYZ축의 그 세 방향에 모두 적용이 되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별다른 차이가 없고요. 자, 여기에서 자, 이번에는 자, 여기 실린더에 적용을 해볼까요? 실린더. 자, 확대를 좀 해주고요. 마우스 휠 가지고 확대를 해줍니다. 자, 확인을 해보면, 자, 지금 실린더 옆면에 여기 태극기 material이 적용이 됐고요. 윗면과 아랫면에도 적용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물론 이와 같이 사용한다면 특별히 문제가 없지만, 자, 실린더 요 표면에, 그죠? 옆면에만 표현하고자 한다면, 자, 지금의 자동으로 적용이 되는 UVW map projection 방식은 사용을 하면 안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실린더 모양과 실린더 모양이기 때문에 cylindrical로 선택을 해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적용을 하니까 자, 실린더의 위 아랫면에는 적용이 되지 않고요. 옆면에만 적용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아래쪽에 보면 자, offset UV, 즉 offset XY축, 그 다음에 length UV, 즉 XY축, 그 다음에 뭐 tile UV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자, offset은 지금 적용된 material의 위치를 설정을 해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length는 크기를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가령 여기서 크기를 한 30%로 X축을 줄였습니다. 자, 그럼 X축의 크기가 줄어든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여기서 한 30% 정도 줄여볼까요? 자, 그럼 30% 정도로 역시 크기가 줄어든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서 줄어든 만큼 나머지 빈 곳이죠. 자, 빈 곳을 보면 해당 material이 반복해서 표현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타일 때문에 그러는데요. 자, 타일이 다닥다닥 붙어 있는 것처럼 타일을 체크하면 빈 곳에 material이 연속해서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자, 하나의 material만 사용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타일을 꺼주면 되고요. 자, 삥 회전하면 기본 위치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 적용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앞쪽으로 이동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offset 위치에 대한 설정 필요합니다. 자, 쭉 회전해 보면 자, 앞으로 왔죠? 자, 그리고 아래로 좀 내려와서 중간으로 딱 이렇게 배치를 해줄 수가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을 해주면 되는데요. 자, 지금처럼 material의 크기를 줄여놨을 때 나머지 공간은 원래 오브젝트 이 색깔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자, 그런데 원래 오브젝트 색깔이 아니라 여기에도 뭔가 또 다른 재질을 적용을 하고자 한다면 material이 또 material이 적용이 돼야 되겠죠? 자, 그렇게 해주기 위해서 자, 그 방법은 잠시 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자, material을 적용을 할 때 이제 coordinate를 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coordinate의 포지션을 사용하면 위치 설정을 또 해줄 수가 있고요. 크기 설정 해줄 수가 있습니다. 크기 설정 해줄 수 있죠. 자, 그리고 회전에 대한 또 설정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이제 coordinate는 수치에 대한 개념이고요. 자, 좌측에 있는 툴바를 보면 여기에서 이제 텍스처를 또 설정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요. 자, 텍스처를 켜주면 자, 이와 같은 모양으로 바뀝니다. 자, 여기에서 위치 또 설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있죠? 자, 그리고 자, 스케일을 사용하면 이제 크기에 대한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해당 축으로 이동을 해서 크기에 대한 설정 가능하죠? 됐습니다. 자, 그리고 로테이션을 통해서 역시 이제 회전에 대한 개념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자, 이것은 여기에 coordinate에 사용하는 것과 비슷하지만 직접 툴을 통해서 설정을 해줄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중심축에 설정을 하기 위해서는 자, 여기에 있는 이제 Enable Axis를 사용을 해서 중심축 설정이 되는 material을 설정을 하는 이 중심축에 대한 설정 또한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텍스처를 통해서 설정을 할 때 중심축의 위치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중심축이 원하는 곳에 있지 않았을 경우에 텍스처의 설정이 역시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잘 되지 않기 때문이죠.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텍스처 툴을 통해서 역시 텍스처에 대한 설정을 해줄 수 있다는 거 알 수가 있었고요. 자, 다시 한번 자, 모델 오브젝트 툴을 선택을 해서 해제를 해주고요. 됐습니다. 자, 새로운 material 하나 만들어 봅니다. 더블 클릭해서 material 만들어 주고요. 자, 역시 색깔만 바꿔봅니다. 자, 색깔만 바꿨습니다. 자, 그리고 적용을 해보죠. 클릭 드래그해서 실린더에 갖다가 딱 적용을 해줍니다. 적용을 하고 보니까 앞서 적용이 됐던 태극기 무늬의 material이 보이지가 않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전 시간에 material 적용, 생성 및 적용에 대한 요 강좌에서 살펴봤어야 되는데, 자, 놓치고 그냥 지나갔죠. 자, 여하튼 시네마 4D에서는 material 작업이 뭐 3D Max나 마야보다 훨씬 편하게 이렇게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적용된 material은 항상 Object Manager 해당 object 우측에 이렇게 차곡차곡 쌓입니다. 자, 여기에서 최종적으로 표현이 되는 material은 가장 우측에 있는 material이고요. 자, 이 material의 위치를 클릭 드래그해서 왼쪽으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바꿔주면은 자, 순서상 처음에는 자, 요 material이 분홍색 material이 적용이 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태극기 무늬의 material이 적용이 됐는데, 태극기 무늬의 material은 특정, 그죠? 영역, 특정 영역에서만 표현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나머지 영역, material이 없는 그 영역에서는 이전에 적용이 됐던 이 material의 모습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의 이 material들은 한 object에 뭐 수십 개, 수백 개 적용을 해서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바꿔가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실시간으로 변화되는 과정을 볼 수 있기 때문에 material 작업만큼은 진짜 어떤 3D tool보다도 탁월하다고 할 수가 있죠. 자, 여하튼 자, projection에 대해서 이제 더 살펴봐야 되겠죠. 자, 실린더에 적용이 된 projection은, 자, 이렇게 해당 모양에 맞게 cylindrical로 해주는 것이 가장 정확한 표현을 해줄 수 있다는 거 알 수가 있었고요. 이번에는 구모양의 sphere에 적용을 해봅니다. 자, 딱 갖다가 적용을 해주면, 자, 역시 기본적으로 UVW map projection으로 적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은 방식으로 적용이 됩니다. 자, 물론 이런 느낌이 필요하다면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만, 자, 역시 projection을 바꿔볼까요? 자, 구 모양의 자, spherical을 적용을 해줍니다. 자, spherical로 적용을 했고요. 자, 확인해 보니까 자, 지금 UVW map과 뭐 역시 특별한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요. 자, 여기에서 이제 또 설정을 또 해줘야 되겠죠? 자, 아래쪽에 있는 자, offset과 length를 통해서 크기나 뭐 이런 것들을 또 이렇게 변경을 해줄 수가 있고요.
지금 구 모양 역시 뭐 XYZ축에 대한 그런 개념으로 우리가 사용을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projection의 설정은 UVW나 특별히 UVW와 특별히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참고를 해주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평면이죠. 자, 평면으로 사용이 되는 plane object에도 역시 적용을 해 봅니다. 자, 적용을 하니까 자, 이렇게 평면적인 느낌으로 적용이 됐습니다. 뭐 여기에서 뭐 특별히 없죠. 면이 앞뒷면 밖에 없기 때문에 자, UVW는 지금 전체의 면의 크기에 맞게 적용이 됐고요. Flat, 평평하게 해주는 flat으로 적용을 해봅니다. 자, flat으로 적용을 하니까 이와 같이 적용이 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크기가 전반적으로 좀 작아졌죠. 자, 물론 length를 통해서 크기를 또 조절을 해줄 수 있고요. 자, 평면은 뭐 특별히 뭐 map에 대한 설정을 뭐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주 단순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참고로 material을 적용을 했을 때 object 크기에 자동으로 맞춰주는 방법 살펴보기로 합니다. 적용된 material 태그에서 우측 마우스 버튼, 자, 그러면 quick 메뉴가 나타났고요. 자, 여기에서 Fit Object를 선택을 하면 현재 적용된 material이 object 크기에 자동으로 이렇게 맞춰지게 됩니다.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적용된 material을 object 크기에 쉽게 맞춰줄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아래쪽에 fit image는 이 반대죠. 이미지 크기에 맞춰주는, 자, 그런 개념이고요. Region은 이제 영역을 지정을 해서 그 크기에 맞게 설정을 해주는 것입니다. 자, 보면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요. 자, 여기에서 하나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ubic을 선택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아니라 Z축을 좀 이렇게 얇게 해봅니다. 자, object를 보면 앞면과 뒷면, 옆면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입체 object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자, 각각의 이제 면에 서로 다른 Object를, material을 적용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분명히 이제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자, 키울 필요는 없나요? 줄일 필요는 없나요? 자, 200으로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주고요. 자, 각 면에 서로 다른 material을 적용하고 싶다. 자, 그럴 경우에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주기 위해서는 일단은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자, 적용된 material. 자, 그럼 material을 하나 더 plane, 어딘가요? Cube object에 적용을 해줍니다. 됐죠? 자, 여기에서 지금 적용된, 자, 여기, 분홍색 material을 선택을 해주고요. 자, 아래쪽에 selection이 있는데요. 자, 어떤 면, 어떤 선택된 면에 대한 적용을 할 것인가. 자, 지금의 이 material이 어떤 면에 적용이 될 것인가. 뭐 이런 개념입니다. 자, 여기에서 가령 C, 자, 대문자 C, 그 다음에 뭐 2번이라고 입력을 해주고 엔터. 자, 지금은 이제 별다른 차이가 없죠. 자, 별다른 차이가 없습니다. 자, 각 면에 대한 개념을 우리가 사용하기 위해서는 지금의 이제 object가요, polygon object로 이제 바뀌어줘야 됩니다. Polygon object로 이제 바뀌어줘야 되는데요. 자, 그렇게 해주기 위해서 일단 자, cube object를 polygon으로 바꿔줍니다. Make editable 됐죠? 자, make editable을 적용을 했고요. 이제 면에 대한 개념이 각각 우리가 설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해줄 수가 있는데요. 자, 한번 볼까요? 자, 가령, 자, 모델, polygon tool을 선택을 해주고, 자, 요 면을 선택을 해줍니다. 자, 요 면을 선택을 해주고요. 자, 요 면에 대한, 자, 이거 한번 지워봅니다. 자, 지워주고, 자, 요 면에 대해서, 이제 분홍색 material을 적용을 해주겠다. 자, 그러면 클릭 드래그해서 그 면에 선택된 면에 갖다가 딱 놓습니다. 자, 그리고 확인해 보면, 자, 그 면에 선택된 면에 대해서 material이 적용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죠. Material이. 자, 그래서 각 면에 서로 다른 material을 적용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적용된 material을 보면 역시 UVW 매핑으로 되어 있는데 뭐 특별한 뭐 설정은 필요 없고요. 그 옆에 선택 태그라는 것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거 이전 강좌에서 이제 선택에 대한 강좌, 개념에 대한 강좌에서 살펴본 적이 있죠. 자, 선택 태그를 선택을 해보면 선택 태그의 이름이 있고요. 자, 이렇듯 선택 태그는 우리가 selection에 set selection을 통해서 만들어 줄 수도 있지만 선택 영역의 material을 적용함으로써 이렇게 자동으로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자, 해제를 했다가 지금의 선택 태그를 더블 클릭하면 자, 이렇게 다시 선택이 되는 아주 편리한 그런 기능이기 때문에 복잡한 선택 작업을 해야 할 경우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이 되죠. 자, 그리고 지금처럼 자동으로 이렇게 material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위쪽 선택을 해주고 material 하나 복제, 컨트롤 키를 눌러서 드래그. 자, 색깔만 바꿔봅니다. 자, 색깔만 바꿔서 적용을 해보죠. 클릭 드래그, 선택된 면에 적용. 자, 그럼 역시 새로운 material 적용이 됐고요. 선택 태그 역시 적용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각 면에 서로 다른 각 면의 material을 이제 다르게 적용할 수 있다는 것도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object 모양에 따라서 달라지는 material이 적용된 material의 그 설정도 달라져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을 하는 자, projection mapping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살펴본 것처럼 material을 적용을 할 때 object의 모양이 어떠한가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지금 이 projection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참고로 살펴보지 않은 기능 중에서 이제 front라는 게 있는데요. 자, front는 이제 배경과 그 밖에 object를 서로 일치시키는 카메라 mapping에 대한 그런 강좌에서 보다 자세히 살펴볼 것입니다. 해당 강좌 참고를 해 주십시오.